그쵸,
네,
어.
예전에 우리 때.
옛날.
옛날 저희 때는 문과반 따로, 이과반 따로. 지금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과목들이 많고.
네, 미적, 기하, 확통인데 학교마다 조금 달라요. 기하를 개설하는 학교가 있고 미적을 개설하는 학교가 있고.
어, 문과와 이과를 좀 선택하는 시기가 있을까요?
아, 근데 저희 때는.
그쵸,
네,
어.
예전에 우리 때.
옛날.
옛날 저희 때는 고일 때까지는 공통과정이고, 이제 뭐 이 학기에 확정적으로 선택을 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이제 과목이 달라지죠.
최근까지도.
문과반 따로, 이과반 따로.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배워야 하는 것도 달라지고, 그때 문과는 사탐만, 그때 이과는 과탐만. 그리고 수학도 달라지고.
그럼 옛날과 달리 지금은 조금 달라졌나요?
지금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과목들이 많고, 그리고 한국사도 다 공통적으로 해야 하는 거고, 이제 탐구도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고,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도 고이 때까지 공통 과목으로 수원 수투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간표가 달라지는 거죠.
그럼 그 수학 선택 과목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니는 말하는 거니?
네, 미적, 기하, 확통인데 확통은 이제 예전에 뭐 문과 친구들이 하는 과목인데 지금은 거의 확, 확통은 공통으로 학교에서 보통 나가고 있고 기하랑 미적을 보통 선택으로 주거든요. 학교마다 조금 달라요. 기하를 개설하는 학교가 있고 미적을 개설하는 학교가 있고, 어 그리고 뭐 그거 그 과목을 뭐 이 학년 때 개설하는 학교도 있고 삼 학년 때 개설하는 학교도 있고. 그래서 이게 완전 선택 과목으로 가는 거라서 뭐 지금 시험 기간이잖아요. 그럼 선택을 안 하면 뭐 하루 종일 시험이 없는
짜증.
짜증나는.
날도 있어요. 애들이 시험 과목 뭐 수학 하나만 딱 본다든지 아니면 뭐 영어 하나만 본다든지. 근데 선택 과목이 여러 개 겹치는 애들은 하루에 뭐 세 개를 볼 수도 있고 두 개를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전이랑 많이 다르죠.